박정희 대통령의 DNA를 그대로 물려받은 대통령이 지금 나라를 맡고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분 생각이 어떻겠어요? 지방자치단체들이 왜 시키는 거 안 하고 하지 말라는 걸 자꾸 하지?
음.
왜 정부가 하는 거 똑같이 해야지 정부가 안 하는 새로운 걸 하지?
음.
이런 의문을 갖고 있는 거예요. 그분의 생각은 내가 이해합니다. <laughs> 이제는 내가 이해하는데 민주주의에 반하는 거죠. 근데 제도를 없앨 수는 없으니까 성남시에서 하지 말라는 복지정책 자꾸 하고, 이때까지 복지정책 폐지하니까 안 폐지하고, 건설업체 얼마나 힘든데 그 세금으로 건설업체 좀 더 도와주라 그러니까 말 안 듣고 <laughs> 이러니까 화나잖아요.
음.
그러니까 결국 마지막 나온 게, 저 말 안 듣는 저기를 말을 듣게 만들어야 되겠다고 나온 마지막 정책이 자율적 예산을 뺏는 거예요.
음.
근데 뺏는데 명분이 없으니까 세금은 더 많이 내는 시민들한테, 안 그래도 정부 지원이 없어서 1인당 예산은 더 적은데 거기를 돈을 뺏으려니까 명분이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거짓말을 시작한 겁니다.
음.
저기는 부자, 딴 데는 가난. 그러니까 부자가 가난한데 도와지.
음.
내가 정말 궁금한 게 그분들이 언제부터 그렇게 평등주의자였어요? 어? 이런 얘기하면 빨갱이라고 욕했잖아. 그런데 놀랍게도 이 사람들이 빨갱이 주장, 자기들이 공격해 마지 않던 종북들의 주장을 <laughs> 하고 있는 거예요. 아니 세금을, 국세를 다 내고 있고 세금 더 많이 내잖아요, 여기서.
네.
그 따로 또 그 말고 지방세 내고 국세로 다른 데 지원하는 게 돼 있는데, 아니 우리가 내는 세금이 많은데 왜 예산을 더 적게 받는 이 불이익을 입어야 되냐고요.
음.
그러면 이런 의문이 있잖아요. 성남시가 그럼 1인당 예산이 더 적은데 왜 다른 지역들은 못하는 복지정책을 하고 있을까?
그러니까요.
궁금하죠?
예.
바로 아까 그 교부세의 역설이라고 하는 데서 답이 있습니다. 정부에 의존하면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돈을 많이 받을 수 있고, 아끼면 딴 데 못 쓰고 정부에 반납해야 돼요.
음. 네.
계속 아끼면 내년에 깎이는데 아낄 이유가 있습니까? 없습니까?
없죠.
아낄 이유가 없죠. 아끼면 우리 지역에 손해가 와요. 왜냐하면 그 <laughs> 정부 예산이 많아지면 동네 쓰면 우리 동네 돈이잖아요.
네.
그죠? 훔치는 게 아니니까. 근데 성남시는 예를 들면 수원이나 고양, 화성도 마찬가지죠. 1인당 예산은 적지만 이걸 어떻게든지 아끼면 자체적으로 딴 데 쓸 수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적지만 예산은 1인당 뭐 몇십만 원이 적지만 저희가 성남시가 예를 들면 전국에서 우리 성남으로 이사 오고 싶으시죠?
아, 부럽습니다.
성남으로 이사 가자 이런 얘기를 자연스럽게 할 정도로 복지정책이 많다고 하는데 그 금액을 실제 따져보면 1인당 10만 원이 안 됩니다.
네. 음.
그러니까 우리 성남시가 전국의 다른 자치단체들과 다른 독자적인 시책을 하고 있는 금액을 합치면 960억 정도 됩니다.
음.
근데 우리 인구가 98만이니까 1인당 10만 원 정도죠.
음.
이 1인당 10만 원을 알뜰살뜰하게 쓰니까 무상교복에 그거 25억밖에 안 든다고.
네. 네. 네.
초등학생 전원 치과 치료하는데 3억 2천억.
음.
한 번만 하면 되니까 4만 원씩 들여서. 또 청년배당 그거 얼마나 힘듭니까?
네.
이런 거 해주는데 그 100억밖에 안 들어요.
음.
그러니까 정부가 만약에 성남시처럼 다른 도시에 다 복지정책을 똑같이 해주는데 얼마 드느냐? 5천만 명이니까 5조 원밖에 안 드는 거죠. 정부 예산이 400조 원이 된다고 그래요.
예. 음.
내년부터는 본 예산 400조, 아마 추경까지 하면 400한 4, 50조 될 텐데 450조에 10%만 아끼면 돈이 얼마입니까? 45조죠.
네.
1%만 아끼면 5조 가까이 나오죠.
네.
1% 아끼는 건 대통령이 1시간 안에 해오세요 하면 해올 수 있습니다.
어.
쓸데없는 거 뭐 4대강 이런 거 뭐 얘기 안 해도, 방위비 얘기 안 해도, 어?
네.
자원외교 얘기 안 해도, 그거 말고 시골에 가보면 쓸데없이 막 6차선 도로인데 차가 안 다녀요. 그런 쓸데없는 SOC 투자 줄이고 좀 알뜰하게 돈 쓰기로 하면 5조 원을 만드는 것은 1시간 안에 만들 수 있습니다.
네. 음.
그럼 그거 가지고 전 국민에게 성남시 주민들이 별도로 받는 혜택을 다 해줄 수 있는 거죠.
음.
돈이 없어 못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의지와 철학의 문제고 예산이 부족한 게 아니라 도둑이 너무 많은 거다.
네.